안녕하세요. 정재환과 미키의 한국어, 일본어 저는 정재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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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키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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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표현은요, 공부를 합니다. 예, 공부를 합니다. 공부를 합니다. 공부를 합니다. 미용 고 합니다. 배운다 합니다. 배운다 합니다. 배운다고 합니

당연히 궁금하죠. 어떤 공부를 하고 있는지. そうですね。勉強しているって言ったら、何の勉強してんのってちょっと気になりますよね。そうですね。うん。くりごく日勉強家っていうのは何勉強家ありますね。勉強家だ。勉強家ですね。うん。あの、じ勉強家ですね。그 뭐라고요 あ、彼は勉強家ですねうん。あ、くる勉強家いみだ。 はい。コンブルルチョアンサラミランドシケチョコンブそうニアンサラミランドシケチョそうね。勉強をよくする人うん。勉強をよくする人うん。じゃ先生は日本語を勉強していますが、私は韓国語を勉強しています。そうですね。

韓国語をゴルル、コンバーグウィスミダー。ジョンヌ、ハングうん、すね。ね、うん。じゃあ、えー、日本語の勉強を、ね、されるときに、まあ、何どういうふうに勉強しているのか気になるんですけれども、

어 일본어 공부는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하나요? 음. 음, 일본어 공부는 어떻게 하나요? 합니까? 음, 일본어 공부는 어떻게 하나요? 일본어. 하나요, 하나요. 잠깐만요. 쉬워서 어, <laughs> <슈팅을> 마치고 나서요. <laughs> 일본어 공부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음, 어, 일본어 공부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그, 현재 신고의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음. 의미가 달라요. 그러면 뭐 이런 답이 가능하겠죠. 문법 책도 보고 유튜브 영상도 봅니다. 음, 자, 이런 식으로 대답이 가능하겠 문법 책도 보고 유튜브 영상도 봅니다. 문법 책도 보고 유튜브 영상도 봅니다. 문법 책도 보고 유튜브 영상도 봅니다. 내용 고대화. では、えー、文法の本を読んだり、YouTube のえ YouTube も見ます。文法の本を読んだり、YouTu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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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も見ます。そうですね。うん。うん、パルミ こもあよ。発音がちょっと難しいですね。うん、文法チェ。ン。文法のほん。うんのほん。ポポです。うんぼのほん。あ、文法のほん。そうです。文法のほん。うんぼのほん。はい。うん。先生は日本語だけじゃなくて英語もできますかうん。先生は。うん、先生は英語もできますか うん、英語、まあ例文ですか例文です <laughs> 例文です英語もできますかす、ねうん、英語ができますか、うん、英語ができますかなんですけど、まあ、日本語ができるから英語もできますか、うん、英語も、うんうん、もう、うん、英語も英語も英うん英んも英語も英語も英うも英語も英語も英語も英語もうんも英うも英語も英語もう語 음. 어, 방금 미키 선생이가 얘기한 것처럼 이제 일본어를 하니까 음. 그럼 영어도 하냐? 그래서 영어도 할수 있습니까? <목소리> 음. <목소리> 뭐, 그런 질문이 되는 거죠. 음. <목소리> 어, 영어를 할수 있습니까? 영어를 할수 있습니까? 음. 있습니까? 영어도 할수 있습니까? 영어도 할수 있습니까? 영어를 할수 있습니다. ヨンゴでル、ハ語イスミダすンゴル、ハスますミダヨンゴル、ハスイスミダヨンゴデバヨンゴデバ、エゴガ、テキマスエゴガ、テキマスエゴガ、テキマスエゴ、ハ話せますとかまあ、ハナセマス。ハナ、うん、話せます。話せます。ー、うん、マーハルスウィーターエゴガ、ハナセ

은 운동 스포트가 운동은 운동? 응, 운동이죠. 운동. 운동을 하십니까? 운동을 하니까 운동을 하십니까? 운동을 하나요? 운동을 하나요? 운동을 하나요? 운동을 하나요? 응, 운동을 합니까? 뭐 이렇게 얘기해도 되죠. 운동을 합니까? 라고 했으면 물론이겠네요. 운동을 합니까? 운동을 합니까? 운동은 하지 않습니다. 아, 운동은 하지 않습니다. 운동은 하지 않습니다. 운동은 하지 않습니다. 음. 나름. 미국어 대화. 대화. 운동은 하지 않습니다. 운동은 하지 않습니다.

すみしぎですよね。息、息、息する運動しますっていう人がいたんですって。<laughs> <laughs> 古い親父ギャグだそうです。お、はいうん、親父ギャグ。はい、親父ギャグ。うん。あじギャグ。こ、う、れ、ん、まじまく表現かっかよ。最後の表現に行きましょうか。最後の表現。はい、日本語からいきましょうか。最後の表現は、えー、健康のためにも、 まあ、一生懸命勉強も運動もしましょう。もう一強もろ動よ。<laughs> じゃあ短く、一生懸命勉強も運動もしましょう。一生懸命勉強も運動もしましょう。一生懸命勉強も運動もしましょう。ししょうはい、韓国語では。ね 예, 한국어로는 어, 일본어에서는 지금 이쇼켄메이가 앞에 나왔는데 이게 이제 열심이란 말이죠 그런데 <목소리> 어, 한국어에서는 아마 열심이가 조금 뒤로 가는 게 자연스럽죠 음, 음. 아, 공부도 운동도 열심히 합시다 공부도 운동도 열심히 합시다 공부도 운동도 열심히 합시다 공부도 운동도 열심히 합시다 うん、ねえ。<laughs> じゃあ、チ、うん、ョンジワンがミキへ、ングウォイルボロ、オンル、ヨミキとチョン日本語、韓国語、今日はここまでです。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